전 세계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킬 만한 고고학적 발견은 그리 흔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희귀한 유적과 출토품은 오늘날에도 세계 각지에서 발굴되고 있습니다. 정보를 다루는 기술이 발달한 지금이야말로 그러한 훌륭한 발견들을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에는 현존하는 인간의 가장 오래된 뇌와 고대인의 화학무기, 몸무게 사십오 톤의 바다의 패자 등에 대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프레데터X. 약 일억 오천만 년 전 쥐라기 온난한 바다를 지배했던 것은 거대한 육식의 해서 파충류였습니다. 과학자들은 새로 발굴된 이 해서 파충류 화석이 완전히 새로운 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플리오사우루스 훈케이로 정식 명명되기 전 이 생물은 프레데터X로 불리고 있었으며 몸 길이 약 십이 미터, 몸무게 사십오 톤, 머리뼈는 약 이 미터로 강력한 턱을 가지고 있었고 씹는 힘은 티라노사우루스의 네 배였습니다. 아무래도 프레데터X는 바다의 정점을 차지하고 있던 포식자였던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프레데터X는 티라노사우루스도 부러워할 만한 날카로운 이빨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노르웨이 스발바르 제도에서 진행된 발굴 조사에서 두 개의 커다란 플리오사우루스 뼈가 발견되었습니다. 영국이나 프랑스에서 과거에 발견된 플리오사우루스와는 조금 달랐기 때문에 이는 프레데터X라고 명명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프레데터X의 화석은 스발바르 제도에서 운반되기 전에 석고로 뒤덮였습니다. 몇 년에 걸쳐 턱, 등뼈, 앞다리를 꼼꼼히 분석한 끝에야 과학자들은 프레데터X가 신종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플리오사우루스는 일억 육천만 년에서 일억 사천오백만 년 전 쥐라기에 서식했던 해서 파충류입니다. 그들은 짧은 목에 큰 머리, 패들 같은 네 개의 지느러미를 가지고 물속을 나는 듯이 헤엄칠 수 있었습니다. 거의 같은 시기에 서식했던 것은 목이 길고 머리가 작은 플레시오사우루스입니다. 같은 수장룡인 플레시오사우루스와의 차이점은 주로 앞다리를 사용하여 헤엄쳤다는 점, 추골의 수와 모양, 치아 모양 등입니다. 인류 최고의 뇌. 이 유기유물은 이천육백 년 전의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견된 것 중 가장 오래된 것으로 간주되며 이천 년 넘게 진흙 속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이 뇌는 이천팔 년 요크 근교의 철기시대 발굴 현장에서 절단된 두개골 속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분석 결과 뇌의 소유자는 육 세기에 생존해 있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두개골은 습한 점토질 흙에 던져졌거나 혹은 떨어졌던 탓에 무산소 무덤이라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연구자들은 뇌가 이처럼 비교적 뛰어난 상태로 보존된 것은 이 환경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곳에 있었던 정확한 이유는 물론 불명확합니다. 연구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이 외에 인간의 연조직 잔편이 발견될 가능성은 극히 낮다고 합니다. 두개골은 얼굴을 땅에서 돌린 채 발견됐습니다. 두개골 속을 들여다보니 선명한 노란색 해면 덩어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현재 서른네 명의 전문가로 구성된 팀이 이 흥미로운 발견에 대한 연구와 보존에 임하고 있습니다. 두개골은 아마도 이십육 세부터 사십오 세까지의 남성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초거대 물고기 화석. 아르헨티나에서 발굴 조사를 하던 고생물학자 팀이 약 칠천만 년 전에 살았던 선사시대의 거대한 물고기 화석을 발견했습니다. 이 화석은 아르헨티나 남부 파타고니아 지방에 위치한 튀브주에 있는 살라망카 층의 고대 해저 퇴적물을 조사하던 중 발견되었습니다. 분석 결과 고대의 생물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크시팍티누스 속의 거대 물고기였습니다. 이 거대 물고기는 약 칠천만 년 전 파타고니아 바다에 서식했습니다. 그리고 꽤 무서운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유선형의 몸에 거대한 머리, 큰 턱에 바늘처럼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어 불독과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합니다. 또한 치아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 정도 되었습니다. 이 크시팍티누스 속 물고기가 헤엄치던 백악기 말기, 파타고니아의 바다는 현재보다 훨씬 온난했습니다. 또한 파타고니아는 공룡이나 기타 선사시대 생물들이 잠든 세계 최대의 무덤 중 하나입니다. 과거의 타임캡슐. 스페인의 산타 아구에다 교회에서 십팔 세기에 만들어진 그리스도상의 엉덩이 부분에서 두 통의 편지가 발견되었습니다. 편지에는 천칠백칠십칠 년이라는 날짜와 호아킨 민게스라는 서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민게스 사제는 편지를 통해 이 그리스도상이 마누엘 바르에 의해 제작되었다는 것, 밀, 귀리, 호밀, 보리가 대풍작이었다는 것, 와인 저장이 잘 됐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 마을에서는 티푸스가 유행했지만 사람들은 이에 굴하지 않았다고도 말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종종 트럼프와 공놀이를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엉덩이 부분에는 현재 편지의 사본이 들어있고 원본은 부르고스 대주교에게 전달되었습니다. 황금 불상.
방콕의 왓트라이밋에 가시면 십삼 세기에서 십사 세기 사이에 인도에서 조성된 것으로 알려진 높이 약 삼 미터, 총 중량 오 점 오 톤의 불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회반죽으로 덮여 있었기 때문에 특별한 가치는 없는 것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천팔백일 년에 방콕으로 반입된 불상은 와초타나람에 안치되었다가 천구백삼십오 년에 와뜨라미잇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사찰을 이전하면서 불상을 운반하는데 실수로 떨어뜨려 회반죽에 금이 가고 그 안에서 황금빛이 도는 모습이 드러난 것입니다. 회반죽을 모두 제거해보니 아홉 개의 부품으로 이루어진 황금불상과 이를 분해하기 위한 열쇠가 내부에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마도 십칠 세기 버마군의 침공 때 약탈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회반죽으로 덮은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고대의 화학무기. 천구백삼십삼 년 고고학자 로베르 뒤 메닐 뒤 비이소는 고대 로마 페르시아의 전장터에서 발굴 작업을 하던 중 마을 아래에 파인 포위 터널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터널 안에서 무언가에게서 도망치려다 숨진 로마병의 시신 열아홉 구와 가슴을 움켜쥐고 있는 페르시아 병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페르시아인들은 자신들의 마을 아래에 터널을 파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로마인들은 아마 그들에게 반격하기 위해 자신들도 터널을 파기로 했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 사실을 알게 된 페르시아인이 덫을 놓았다는 것입니다. 로마병은 터널에 들어오자마자 불타는 유황과 역청의 가스와 마주쳤습니다. 그 강력한 혼합물은 인간의 폐에 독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다 밑의 안테나. 미국 해양조사선 유에스엔에스 엘타닌은 본래 미국 해병대가 쇄빙선으로 운용하던 배였습니다. 이 유에스엔에스 엘타닌이 남극 대륙 주변 해역 조사 중에 촬영한 것 중 한 장이 일시적이나마 화제가 됐습니다. 그 사진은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혼곳 서쪽 깊이 약 삼천구백 미터 지점에서 촬영되었습니다. 색다른 무선 안테나에 매우 흡사한 물체를 카메라 렌즈가 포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색다른 사진에 관한 기사가 뉴질랜드 신문에 실리자 유에프오와 경계과학 애호가들에 의해 뉴스가 퍼날라지면서 이 이야기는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확실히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물체라고 한다면 어떻게 바다 밑으로 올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이 떠오릅니다. 지구의 생명체가 가져왔다고 생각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 물체는 엘타닌 안테나라고 명명되었습니다. 정체에 대해서는 많은 추측이 나왔고 외계인의 유물이라는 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수께끼의 물체는 생물학자에 의해 바로 확인되어 버렸습니다. 카메라가 포착한 것은 심해에 서식하는 육식성 해면 중 하나로 천팔백팔십 년대에 이미 발견된 종이었습니다.